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약 저희가 여러분께 단 사 년 전에 태양계의 다른 세계에서 온 손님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아마 저희가 정신이 좀 이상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주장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곳은 Topic입니다. 뒤로 가기는 잠시만 멈춰주세요. 먼 항성계에서 온 손님이 있었다는 것은 분명한 과학적 사실입니다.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흥미가 가시나요? 바로 시작해보죠. 성간 공간의 방문객. 이천십칠 년 시월 십구일 캐나다 출신의 천문학자 로버트 웰릭은 기묘한 우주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우리 행성에서 그리 멀지 않은 겨우 삼천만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기존 천체와는 다른 비정상적인 코스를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웰릭이 단순히 계산을 잘못한 거라고 말하는 연구자도 있었지만 이후 관측을 통해 그가 옳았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그 물체의 공전 궤도는 쌍곡선이었던 것입니다. 설명 방식을 바꾸면 그 물체의 공전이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인데요. 물체는 태양의 중력장에 잠시 들어가 태양에 접근하다가 곧 태양에게 이별을 고하고 기존 물체를 훨씬 능가하는 속도로 어디론가 날아갑니다. 이 기묘한 움직임을 설명할 방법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웰릭이 발견한 물체는 태양계 밖에서 태어났다는 것이죠. 어딘가 다른 항성에서 만들어졌고 이윽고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났다. 그리고 수백만 년을 방황하다가 태양계 쪽으로 흘러든 겁니다. 우주의 여행자에게 붙여진 부호는 일 아이, 첫 번째로 확인된 interstellar object, 즉 항성간 천체를 의미합니다. 이름은 오우무아무아, 하와이어로 정찰병 또는 멀리서 온 사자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 정보가 공개되자 오우무아무아는 지구 밖 문명이 보낸 정찰용 탐사선이나 항성간 우주선일지도 모른다는 우려의 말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곧 과학자들이 그런 우려를 하던 사람들을 안심시킵니다. 성간 공간에 날아온 물체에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특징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오우무아무아들은 태양과 지구에서 꾸준히 멀어졌는데요. 외계인들은 인류를 포획하지 않았고 유엔의 사절단을 보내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과학자들이 옳았습니다. 외계인에 의한 침략의 위기는 사라진 것입니다. 적어도 이번에는 말이죠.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이 독특한 우주물체 조사를 통해 얻어진 귀중한 정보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추방자가 더듬어간 길. 외로운 우주에 떠도는 존재는 우주선으로 오인받기도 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는 길이 약 팔십 미터, 폭 약 삼십 미터로 된 긴 바위일 뿐입니다. 기원이 특별하지 않았다면 아무런 관심도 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 천체는 태양계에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그런데 태양계에 오우무아무아가 온 것은 꽤 오래전의 일입니다. 연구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천육백오 년경 오우무아무아는 태양에서 이천삼백 천문 단위의 거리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모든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먼 거리입니다. 세드나는 알려진 것들 가운데 가장 멀리 있는 태양계 천체인데 그 원일점과의 거리는 겨우 구백삼십칠 천문 단위입니다. 하지만 이천삼백 천문 단위의 지점도 태양의 중력이 미치는 범위에 해당합니다. 오우무아무아의 태양계 여행에는 수백 년이 걸렸지만 그 이동 속도는 해마다 빨라졌는데요. 이천 년에는 태양과의 거리를 백 천문 단위로 줄이며 이른바 태양계 외연 천체와 맞먹게 되었고 이천십육 년 태양과의 거리는 십 천문 단위, 즉 토성과 비슷해졌습니다. 성간 공간에서 태양과의 만남을 목전에 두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구일 수성 궤도보다 더 안쪽인 영 점 이오오 천문 단위 지점을 지나갑니다. 이날 오우무아무아의 속도는 초속 팔십칠 점 칠 킬로미터로 이런 종류의 물체 중에서는 경이로울 정도의 속도였습니다. 태양에게 인사를 마친 오우무아무아는 거기서 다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발견된 날 오우무아무아와 태양의 거리는 일 천문 단위, 즉 지구와 태양의 거리와 비슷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는 십 천문 단위나 떨어진 지점으로 이동했습니다. 지금도 멀어지고 있지만 따뜻한 태양과의 이별이 아쉬운 건지 점차 속도를 늦추고 있답니다. 이천사백삼십이 년까지 오우무아무아는 다시 이천삼백 천문 단위 떨어진 지점까지 멀어질 예정입니다. 우주의 방문자는 어디에서 왔는가? 오우무아무아에 관한 주요 수수께끼 중 하나가 바로 그 기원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기본적인 문제에 답해야 하는데요. 첫째, 성간 공간을 방문한 이의 고향은 어디에 있을까요? 두 번째, 오우무아무아를 멀리 내던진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러한 문제에 답하려면 오우무아무아의 궤적과 화학 조성에 대해 입수한 데이터를 조사해야 합니다. 비행 코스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단순합니다. 성간 공간에서 날아온 돌은 검은 고자리 방향에서 태양계를 향해 온 것이므로 돌의 고향을 알려면 그 부근을 알아봐야 하겠죠.
방문자의 고향 중 하나로 티와이씨 사칠사이 다시 일공이칠 다시 일이라는 항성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백삼십만 년 전, 이 아무것도 아닌 별에서 영 점 오 광년 남짓 떨어진 곳에 오무아무아가 있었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의문의 여지가 있습니다. 이 항성계에서 태어난 것 치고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것이죠. 아마도 오무아무아는 그 항성계에서도 태양계에 왔을 때와 같이 날아다녔을 텐데 그렇게 되면 거리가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고향 후보로 연구자들은 몇 개의 항성을 더 들었습니다. 하지만 후보가 된 어느 별도 반대 의견이 나왔습니다. 우주를 헤매던 존재들이 공전하고 있던 천체가 없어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명한 대질량의 별이었기에 오래전에 폭발했거나 외층을 잃고 백색 왜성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볼까요? 무엇 때문에 작은 우주의 돌멩이는 고향의 집을 버리고 수백만 년이 걸리는 광대한 은하를 떠도는 여행을 떠났을까요? 오무아무아는 초고속으로 이동하며 아직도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 이 천체가 과거 미행성이었다는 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미행성이란 갓 만들어진 항성계에서 볼 수 있는 작은 천체입니다. 미행성의 궤도는 아직 혼돈 상태로 서로 충돌과 합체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행성은 이렇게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형성된 행성이 오우무아무아 근처를 지나갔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매우 거대한 행성이었습니다. 불운한 미행성은 거대 행성의 중력에 의해 발차기를 당했고 그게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일직선으로 아득히 멀리 날아간 것입니다. 젊은 항성계에서는 드물지 않은 현상입니다. 행성은 모두 자신의 궤도나 주변의 우주 쓰레기를 없애려고 하기 때문이죠. 더 새로운 다른 설도 있습니다. 어쩌면 오무아무아는 큰 천체 현상이 발생했을 때 튕겨져 나온 파괴 후의 행성이나 위성의 파편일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파괴 현상 때 이렇게 늘어난 천체가 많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구자들 중에서는 오우무아무아를 조사해서 더 많은 정보를 모아 수수께끼의 해명에 유용하게 쓰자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계속 날고 있고 속도가 다소 느릴 때는 너무 멀리 간다는 점이죠. 하지만 이는 원리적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이 우주의 방문자에게 고리를 걸어서 평범한 궤도로 끌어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연구자도 있습니다. 수백만 년의 방랑 끝에 오무아무아는 내 집을 마련할 수 있고 우리는 오무아무아를 차분히 연구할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이 이 계획을 실행해서 오무아무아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생각을 들려주세요.
댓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에스엔에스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